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아멘. 아, 어느 기독교 단체에서 일반인들을 상대로 설문조사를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당신은 크리스마스 하면 제일 먼저 무엇이 생각나십니까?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스스로 한번 질문해 보시고 한번 속으로 한번 대답을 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크리스마스 하면 제일 먼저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대답한 사람들을 보니까요, 삼십삼 퍼센트의 가장 많은 사람들이 크리스마스 하면 제일 먼저 나는 크리스마스 캐롤이 생각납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퍼센트의 사람들이 크리스마스 하면 산타클로스와 선물을 가장 먼저 떠올리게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이십일 퍼센트의 사람들이 크리스마스 파티가 생각이 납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단 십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람들만이 크리스마스 하면 예수님이 가장 먼저 생각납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성탄절의 주인공인 예수님보다 산타클로스가 더 주목받는 이런 시대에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었던 방금 마태복음 이 장 말씀을 보니까 지금 우리 시대하고 아주 비슷한 사건이 지금 이 안에 벌어지고 있는데 그 본문을 잠깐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동방에서 박사들이 별을 보고 예루살렘까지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헤롯 왕과 예루살렘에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에 계시냐? 우리가 큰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이야기를 듣고 오늘 본문 삼 절을 보니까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크게 소동했다 그랬습니다. 막 이제 막 난리가 난 거예요. 그리고 헤롯 왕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을 불러서 유대인의 왕이 어디에서 나겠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이제 이분들이 구약 성경에 능통하니까요, 구약 성경을 꺼내들고 구약의 예언에 따르면 유대인의 메시아 그리스도께서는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신다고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야말로 이제 온 예루살렘이 이제 큰 소동이 났고 베들레헴에서 우리를 위한 유대인의 왕이 나셨단다, 막 그렇게 난리가 났습니다. 그런데 이 성경을 보면 굉장히 주목해야 될 부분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온 예루살렘이 소동이 나고 시끌시끌하고 왕이 태어났단다 그렇게 막 이야기를 하고 난리를 치는데, 정작 베들레헴으로 찾아가서 예수님을 만나 뵙고 예수님의 탄생하심을 감사하고 그분께 예배하고 경배드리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다는 겁니다. 예루살렘에서 베들레헴까지는 십 킬로미터가 채 되지 않는 굉장히 가까운 거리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왕이 나셨다 하면서 그렇게 난리는 치는데 정작 그분을 찾아가서 예수님께 인사를 드리고 왕의 나심을 인하여 기뻐하고 예배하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다는 겁니다. 어쩌면 이 모습이 오늘 우리 시대의 모습과 너무나 비슷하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탄절이 되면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난리가 나잖아요. 전 세계인의 무슨 축제처럼 모두가 웃고 떠들고 즐기고 행복해하고 그렇게 사랑을 나누고 하는데, 전 세계가 소동을 벌이고 난리를 치는데 정작 이 성탄절의 주인 되신, 주인공 되시는 예수님은 사라져버린 시대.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오늘 이렇게 성탄 감사 예배를 드리고 또 이제 이후에 뮤지컬 팀, 또 우리 주일학교 자녀들이 다양한 이 발표 순서들을 준비했는데요. 너무너무 준비를 잘했어요. 감동도 있고 재미도 있고 아마 우리에게 큰 기쁨을 주는 그런 시간이 될 텐데, 우리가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한번 붙잡아야 될 것은, 오늘 우리가 모인 이 시간은 우리끼리 웃고 우리끼리 즐기고 우리끼리 떠들기 위해 모인 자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탄절의 주인공 되시는 예수님을 경배하고 우리를 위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 아기 예수님의 탄생하심을 기뻐하고 감사하며 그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이곳에 있는 우리 모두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과 기쁨으로 충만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복된 시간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합니다.